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스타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지금 상황이 의미심장하다, 음? 좀 봐야 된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확실히 단순 예측이 아니라 사실이었나 봅니다. 모든 게 잘 짜맞춰가지고 하나씩 일정이 진행되고 있다는 게 보여지고 있어요. 정확하게 어떠한 부분인지 핵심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단타 기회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 잡아야 된다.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걸 두 눈 뻔히 뜨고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대해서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거든요. 어떤 걸 통해서? 제가 보내드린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자, 그래서 최근 정확히 어떠한 종목이 나갔는지 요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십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십이 분에요. 비트코인 에스브이 제가 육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육만 팔천사백칠십 원까지 보자, 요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요거 좀 설명드리도록 하자면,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말 그대로 비트코인의 테마에 영향을 받는 종목이죠. 근데 비트코인 요즘 어땠죠? 해시 레이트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요. 이티에프에서도 돈이 다시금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이 종목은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 대비로 놓고 봤을 때 수급이 가장 강하니까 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잖아요. 하다 보니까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행동으로까지 준비하고 있다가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게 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약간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목표했던 육만 팔천사백 원 돌파해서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목표했던 구간 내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이거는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었었겠구나, 요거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비트코인 에스브이만 좋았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좋았다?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에요. 비트토렌트 영 점 영영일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며칠 동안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래량도 많이 붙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추가 상승을 위한 준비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이제 앞으로도 보시면 더욱더 느끼시겠지만 제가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와 일정까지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고 이제 알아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다음 종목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 그만큼 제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많은 거 바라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최근 급하게 이 아스타가 소니랑 같이 소니 우미라는 레이어 투를 만들었잖아요. 이걸 출시한 이유가 일본 정부 자체에서 좀 급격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에 맞춰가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닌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삼 대 대형 은행들이 국가가 스테이블 코인 전송 플랫폼을 시범 운영한다라고 하는 요 상황 속에서 소니의 이 소니 움, 소니뱅크와 협동을 맺어가지고 엔화 연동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할 계획이다, 공식적으로 이렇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거 대놓고 아, 여기에 맞춰가지고 최대 수혜를 보기 위해서 지금 준비해놨던 거 차근차근 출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소니는 일본 내에서 삼성의 위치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생태계에서 꾸준하게 밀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당연히 초기 흥행은 따라오게 될 수밖에 없겠죠. 무엇보다 국가 간의 결제에 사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석유나 이런 쪽으로 엮여 들어가기만 한다면 순식간에 조 단위의 매출은 쫙 하고 잡히게 될 겁니다. 이게요, 여러분, 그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 있죠. 그거보다 파급력이 훨씬 더 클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생태계라는 걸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얘네도 페이팔이라는 든든한 뒷배가 있다 보니까 엄청나게 크게 성장했잖아요. 근데 소니 요거랑 경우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알아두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아스타는 이 운영을 초기에 계속해서 같이 하고 그 이후에도 협력 관계를 꾸준하게 맺어갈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보여지게 된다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수혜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을 텐데, 가격적으로 이제 저항 하나 돌파했다. <laughs> 그러면 조금 올라가고 끝날까요? 과거에 비슷한 패턴이 있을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주게 되었는데 지금 이전보다 훨씬 큰 호재까지 맞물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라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계좌를 크게 바꾸고 싶다, 기회가 되어줄 수 있겠죠. 약간의 여유와 시간, 요것만 있다면은 우리는 손쉽게 맛볼 수 있는 순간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아스타 과거에도 꾸준하게 보여줬지만 추세 라인 하나 돌파하고 이렇게 방향 잡히니까 계속 갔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지금 방향 잡아가려고 시도하고 있잖아요. 또 있는 순간 요 모습 전 분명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현 자리에선 이것만 어떻게든 여러분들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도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만, 근데 여기까지 공부해놓고 마지막 사용을 못하면 솔직히 그게 더 크게 후회되는 행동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 역시 제가 이해를 하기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쉽게 저와 함께 아스타 봤으면 하는 바람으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아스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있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정리해놨거든요. 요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은 다른 그 무엇보다도 일단 내부 상황들, 막 소니랑 이런 대기업들의 정보를 우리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하지만 아스타의 움직임을 통해 가지고 예상은 해볼 수 있습니다. 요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가 첫 번째고요. 그런 다음에 이것들을 바탕으로 차트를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현재 위치에서 이제 신규로 매수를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좋은 자리를 찾기 위해선 뭘 봐야 되며 올라갔을 때 매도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까지 적어놨으니까는 여유와 시간을 가지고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저와 함께 아스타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저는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단타의 기회는 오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실제로 좋은 결과들이 굉장히 많은 종목들에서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제 말을 들으셨던 분들은 아, 이거 어떻게든 먹어야 되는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으실 텐데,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손을 놓고 지켜만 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알아놓고 놓친다면 이게 가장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정확하게 나간 종목 뭐냐? 이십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십이 분 출근 시간에 비트코인 에스브이 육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육만 팔천사백칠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사상 최고치에서 유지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에서도 꾸준하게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둘만 잘 지지고 볶고 하다 보면은 어, 관련 테마의 종목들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영상으로도 한 번씩 말씀드렸잖아요. 뭐라고? 차트를 봤을 때 매집이 현 시점을 기준으로 가장 큰 종목이라고. 이런 거를 봤으면 놓치면 안 된다고. 해서 계좌를 크게 바꾸고 싶다면 요 자리 공략해라 라고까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켜보고 있다가 핵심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육만 팔천사백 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최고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는 먹은 것이고 그 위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이상에서도 조금 더 먹을 수 있었겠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나오는 내용들도 괜찮기 때문에 설령 조정이 나오더라도 또 한 번 올라가는 요시도 노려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럴 정도로 단순 차트만 보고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힘이 있는 일정이나 이런 것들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매매가 가능해 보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 에스브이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에 비트토렌트 영 점 영영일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지금 며칠 동안 꾸준하게 횡보하면서 수급 들어가면서 꾸준하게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종목도 걸어만 놨더라면 십이 퍼센트 못 먹으면 이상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비트토렌트 이 두 종목만 저와 함께 같이 하셨더라도 최소 누적 이십 퍼센트 이상 만들어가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즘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해서 좋은 기회를 다 놓치신 분들, 이걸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조금이라도 매매 진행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계좌가 바뀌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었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라도 저와 함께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